그렇군요. 엔딩이 3개가 있다고 하는데 그러면은 내 자아를 유지하지 못해볼까? 어디부터 해야 되지? 이상한 데로 전화 걸면 어떻게 되지? 여보세요? 뭐야, 그래도 받잖아. <laughs> 뭐요? 아무데나 걸어도 다 받네. 가출하는 날. 샐러드. 자아를 제대로 유지하고 있다. 조금 더 준비해서 나가는 게 좋을 것 같아. 여기서 그 다음에 발견하죠. 무찌르자. 무찌르자가 아니지. 가만히 있어봐. 자아를 한번 떨어뜨려 봐야 될 거 아니야. 이거 확인해주고 아빠를 보고 와야지 저거를 볼 수가 있으니까 아빠를 보고 오는 건가? 아니면은 보조 배터리를 챙기는 건가?
하지 말자. 너무 슬플 것 같아. 딱히 떨어지진 않네요. 아이고, 우리 유민이 공부 열심히 하고 있었구나. 네, 숙제 다 해놨어요. 아우, 착하구나. 난 참 좋은 아이야. 이렇게 하니까 아무 일도 안 일어나네. 엄마도 웃고 나도 안 혼나잖아. 이게 맞는 걸지도 몰라. 계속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 자아 유지도가 떨어졌습니다. 너 어제 게임기 몰래 꺼내라 그랬지? 아니, 어떻게 알았지? 잘못됐대용. 떨어지고. 이상하다, 왜 이렇게 지퍼가 안 잠기지? 평범한 식당, 아무것도 없다. TV 못 봐, 히히. 이게 저기가 떨어지니까 BGM이 이상해지는구만. 아니면 원래 여기선 이렇게 나왔었나? 걸지 않았다. 걸어야지 되는 건가? 아무거나 걸어도 아, 안 되는구나. 통화음이 길어진다. 다시 전화하면 받을까? 시리얼을 많이 챙겼으니까 그때는 괜찮았지만 이번엔 시리얼도 몇 개 챙기지 말아보자. 야! 괴물! 내 자아 좀 떨어뜨려봐. 어, 그래, 유민이. 윤혜. 또 전화해.
강해지면 돼. 그렇구나. 진짜 진짜 가출하는 날. 세워봐. 자유지도가 떨어집니다. 나가다가 마저 들키지? 자유지도가 2가 됐어. 바사삭이야 지금. 나 어디 가니? 첫 번째 근데 저기에서 핸드폰 하다 들킨 거는 왜 이벤트가 안 나왔나? 내가 안 봤나? 엄마와 돌아가자 해보자. 다정한 엄마가 그리웠어. 그래, 나가서 얼마나 살아남을 수 있겠어. 이게 맞겠지? 내가 말만 잘 들으면 문제 생길 리가 없을 거야. 잘못 생각한 것 같아요. 다음부터 그러면 안 돼. 오늘은 잘못했으니까 윤의 압수야. 우리 엄마는 다정하고 상냥하다. 괴물이란 생각하면 안 된다. 엄마를 의심하지 않으려면 내가 이상한 사람이어야 했다. 엄마를 의심하고 경계하는 내가 이상한 거였다. 언제부턴가 나는 자아를 유지하기를 포기하기 시작했다. 자아의 유지도가 알아서 떨어져 주는구나. 우리 가족은 3명으로 이루어져 있다. 우리 가족은 정말 평화롭다. 크리스마스엔 같이 밥을 먹고 같이 시간을 보낸다. 폐가인 집도 고쳤다. 낡고 망가진 윤회는 버리기로 했다. 괴물이 하라는 대로 하고 적당히 행복하게 웃으면 된다. 나만 잘하면 된다. 괴물들도 내가 못나서 화난 거겠지. 이제는 나도 괴물이 되고 싶다는 생각을 한다. 같은 괴물이 된다면 더 단란한 가정이 될 수 있을 테니.
어라? 왜 그래, 딸? 아까 전까지 뒤에 누가 앉아있었던 것 같은데. 엄마 못 봤어요? 엄마는 못 봤는데. 우리 뒷좌석을 아무도 안 왔잖니? 그런가?
그러니까 괴물이 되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다. 이렇게만 살아가자. How to be the monster. 저희 아이들도 괴물이라 생각할까요? 왜요? 애들 혼내셨어요? 나머지 엔딩 하나는 어떻게 보는 거지?
엔딩 1. 혼 안 내면 일이 안 돌아가요? 아, 근데 지금 여기 나오는 정도는 거의 애들이, 아니 애들이 아니고 부모가 거의 그냥 정신병이 있는 수준인데, 어렸을 때는 근데 또 혼을 내야지. 잘못된 건 잘못된 거라고 확실하게 얘기해주고, 혼낼 때 혼내더라도 어? 적당하게 잘 타이르면서 혼낼 수 있는 방법이 있고, 또 뭐 매를 드는 방법도 있겠지만은 요새는 또 매를 들면은 또 말 많아지니까. 근데 솔직히 저도 제가 맞으면서 커서 그런, 저까지는 이제 두드려 맞으면서 큰 세대다 보니까 어렸을 때 있죠. 완전 애기 때는 진짜 애가 좀 잘못 나간다 싶으면은 사실 때려야 되기는 해. 뭐 때린다는 게 막 마동석 마냥 이렇게 때리는 게 아니라 이제 파리채 같은 거 그냥 조그만 걸로 하나 들고 이제 손바닥 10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귀엽게 혼내는 그 정도만 해야지. 왜냐면 그게 진짜 효과가 제일 좋거든요. 애 정서 유지에 뭐 5살까지는 괜찮아요. 그래요. 맞아. 개인적으로 저는 물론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저는 전문가도 아니고 뭣도 아니기 때문에 그냥 개인적인 의견으로 들으시면 됩니다. 저는 초등학생 때까지는 괜찮다고 생각해요. 보조 배터리. 못 지르자 라고 해야지 자아가 유지가 되지. 근데 이거 하면은 무조건 자아가 떨어지지 않았었나? 자아를 완전히 5 상태로 유지해놓고 끝나면 엔딩 1이 나오지 않을까?
너 게임기 몰래 꺼내려 그랬지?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잘못했어요.
아, 이거 무조건 떨어져. 게임기를 그렇다고 안 꺼내가면은 다음 날로 진행이 안 되고, 꺼내면 무조건 저게 떨어지고 혼나가지고. 이러면은 똑같아지는 거 아닌가? 세워놓고 나가볼까? 그러면 저거에 떨어지지 않나? 이 상태로 탈출하면은 가만히 있어보자. 첫날에 핸드폰 때문에 엄마한테 한번 혼나고, 둘째 날에 게임기 때문에 한번 혼나고, 다음에 셋째 날에 저거 탁자 그림 때문에 한번 떨어지고, 그 상태로 만들고 탈출해야 되나? 도망치자. 어떻게 하면 엔딩 1을 볼 수 있을까? 궁금한데. 이모네 바지 빠르란 말이야.
나는 도망쳤다. 그러나 나는 아직도 검은 그림자들이 나를 삼키는 꿈을 꾼다. 아, 자아도가 떨어진 상태로 탈출하면 볼 수 있나 보다. 여전히 그들을 벗어나지 못한 것 같다. 집, 나의 작고 달콤한 꿈 속의 집. 오로지 두려움과 공포로 바깥 세상과 연결된 집. 부모라는 사람들 이외에는 단절된 집. 나는 그곳에서 벗어나지 못한 채 여전히 귀여운 인형이자 소유품으로 살아간다. 지저귀인다는 표현도 틀린 말이 아니다. 집. 나의 아담하고 아늑한 폐가에서 지저귀는.
오늘은 좀 어때요? 좋아요. 멋진걸요. 완벽한 날이에요. 눈이 내려서 길이 막혔는데도요? 그건 딱히 문제가 되지 않는다 생각해요. 그렇죠. 유미 씨가 점점 나아지는 모습을 보니 저도 기쁘네요. 고마워요. 덕분이에요.
유민 씨가 온 지도 꽤 됐는데 아직도 부모님에 대해 떠올리면 무서우신가요?
아직도 그런 편이죠. 아직도 큰 소리를 들으면 여전히 어릴 때가 생각이 나요.
그때만큼은 모든 사람이 괴물로 보여요. 거리에 어떤 괴물이 저한테 소리치기도 하고요. 언제 다시 괴물이 저를 붙잡고 그 집으로 끌고 갈지 몰라요. 그렇군요.
아직도 이런 생각하는 게 잘못된 건가요?
저는 평생 그 괴물들에게서 못 벗어날 거예요. 유민 씨의 어려움을 전부 이해할 순 없지만 저는 유민 씨가 잘못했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모두가 처음이죠. 모두가 실수하고 모두가 미운 자신을 가져요. 유민 씨는 스스로 사회로 나왔어요. 처음이죠. 누군가 유민 씨를 향해 처음이라 비난하는 게 잘못된 거예요. 유민 씨, 모든 사람이 꼭 과거의 두려움을 전부 극복한 채로 나아가는 건 아니랍니다. 중요한 건 어떻게 단절해서 벗어났느냐예요. 유민 씨는 잘못된 연결을 끊어내기 위해 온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지만 여전히 두려워요. 죄송합니다.
괜찮아요. 유민 씨가 원하는 속도로 나아가요. 앞으로 유도 유민 씨에게 주어질 시간은 많으니까요.
냉.
하, 여전히 거리는 시끄럽다. 시끄러울 때마다 어릴 때 살았던 집이 생각난다. 여전히 머릿속이 복잡하다. 그 이유가 무엇이든 잘 고쳐지지 않을 것 같지는 않다. 나는 여전히 고함이 무섭다. 아!
아이, 사람을 치고 가!
괴물은 아직도 나의 주의를 배회한다. 언젠간 나를 잡아 다시 가정을 이루고자 할 것이다. 그리고 여전히 나의 집은 그 폐가겠지. 괴물에게서 도망치는 걸로 부족했던 걸까? 어떻게 해야 괴물을 죽일 수 있었을까? 엔딩 1. How to kill the monster? 아, 다 봤어. 괜찮네. 좋아요, 우리. How to kill the monster. 정답은 오은영 박사님께서 알고 계신다.
우리 다같이 건강한 가정을 만들어 가도록 노력합시다. How to kill the Monster였습니다.